이 세상에 많은 생물이 있죠. 정말 생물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다면 아마 언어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모든 생물은 나름의 서로 신호체계가 있고요, 나름 소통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되게 본능적이고 아주 단순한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언어 능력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아주 깊고 세미한 것까지, 미묘한 감정까지 모든 것들을 담아낼 수 있는 그러한 언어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정교한 언어를 가지고 서로 소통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서 큰 기쁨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기도 하고 힘을 얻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고통을 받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말 때문에 행복하고 말 때문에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다 말 잘하고 싶죠. 말 잘하고 제때에 적당한 말을 할 수 있고 좋은 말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지혜의 왕으로 알려진 솔로몬도 똑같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잠언 15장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적절한 대답은 사람을 기쁘게 하니 알맞은 말이 제때에 나오면 참 즐겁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할 때 알맞은 말이 제때에 딱 나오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참 즐겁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돌보고 관리해야 할 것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언어, 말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관리하고 돌보지 않으면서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고 건강하고 복된 존재로 세워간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말과 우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말에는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놀랍고 소중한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말의 힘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어요. 무슨 힘이 있는 것일까요? 잠언의 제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놀랍지 않습니까? 엄청난 선언입니다. 말에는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 말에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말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무엇보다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하는 말의 힘을 생생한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큰 배가 있는데 아무리 큰 배라 하더라도 이 배를 조종하는 것은 그 밑에는 조그만 키입니다. 조그만 키가 그 엄청난 배를 다 조종합니다. 산불이 나서 엄청 큰 불이 난리를 쳐도 사실 그 산불은 조그만 불씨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인간의 혀는 아주 작아요. 새치혀라는 표현이 있죠. 아주 작은 혀이지만 이 작은 지체가 우리 온몸을 불사를 수도 있고 우리 온몸을 지옥불에 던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짧은 몇 마디가 가슴에 꽉 박히기도 하고 때로는 짧은 칭찬과 사랑의 한마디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말에는 분명히 생명이 있어요. 말이 뭐가 된다고요? 네, 말이 씨가 된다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뿌려진 말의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정의 말을 하면 긍정의 열매를, 축복의 말을 하면 복의 열매를, 부정의 말을 하면 부정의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작은 혀에 인생이 달려 있어요. 복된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언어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우리에게서 부정적이고 악한 말을 버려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말을 하면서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은 온몸을 제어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자, 실수하지 않는다, 이 말의 뜻은 잘못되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성도에게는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으므로 말을 부정적으로 사용하면 그것은 우리를 파괴하는 나쁜 무기가 됩니다. 악한 말에는 사실 핵무기보다도 더 엄청난 파괴력이 있어요. 작은 한마디 말이 한 사람을 세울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부정적이고 악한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칼과 같아서 상처를 입히고 아프게 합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와 지도자들, 어른들의 자녀와 다음 세대를 향해 하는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비난하는 말을 많이 하면 자녀들은 정죄를 배우게 됩니다. 수치심을 주는 말을 하게 되면 아이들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칭찬의 말을 많이 해주면 자녀들은 감사함을 배웁니다. 격려의 말을 많이 들으면 아이들은 자신감을 가집니다. 사랑의 말을 많이 들으면 자녀들은 긍정적인 자아를 형성합니다. 인정하는 말을 듣고 자라면 아이들은 자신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용서와 용납의 말을 들으면 아이들은 남을 받아들이고 관용하고 사랑할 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서 부정적이고 악한 언어를 제거하라고 하면서 샘물의 비유를 들고 있어요. 샘이 있는데 이 샘에서 물이 솟아납니다. 그런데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올 수 없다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성도라면 우리에게서는 우리에게 맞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좋은 말, 선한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이 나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말도 나온다는 거예요. 어찌 그럴 수 있느냐는 거죠. 한 샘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 있겠느냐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서 우리는 부정적이고 악한 말을 제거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음행이나 모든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한 것입니다. 더러운 말이나 어리석은 말 또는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제거해야 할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부정하는 말, 남을 비난하는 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말, 악한 말, 욕심에서 나오는 말, 음란한 말, 더러운 말, 부정적인 말, 상스러운 농담, 그리고 욕설.
이 모든 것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이런 말들이 점점 점점 사라져야 해요. 신앙생활은 언어 생활입니다. 너무도 중요합니다. 바르고 선한 말을 하기 위해 먼저 부정적이고 악한 말을 제거해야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말을 조심해야 해요. 맨날 나오는 말이 부정적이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말만 하면 정말 그러한 인생이 되고 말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서 이 악하고 부정적인 말을 제거하고 끝난다면 그것은 마치 축구를 할 때 수비는 잘하고 공격은 하지 못하는 것과 같아요. 부정적이고 악한 말을 제거했다면 거꾸로 이제 우리 입에서 어떤 말 나와야 할까요? 감사와 축복의 말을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왜 감사와 복의 말을 해야 할까요? 당연하죠. 말은 우리의 삶과 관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말은 영향력입니다. 이것이 힘입니다. 말은 그 말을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에게 놀라운 영향을 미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믿음의 조상들은 말의 중요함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평소에 중요한 때에 또 유언을 할 때에 축복의 말을 하였습니다. 자녀를 위해 자녀의 손에 아니면 자녀의 머리에 자녀의 몸에 손을 대고 안수하면서 축복의 말을 해요. 그렇게 축복의 말을 함으로 그 자녀가 미래의 번영과 형통이 오도록 그렇게 축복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의 미래가 길이 달라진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과 다음 세대와 우리의 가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좋은 말, 감사의 말, 축복의 말을 잘 해야 합니다. 부부 사이에 서로 축복의 말을 하고 선한 영향력을 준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비난하고 원망하고 지적하기보다 사랑과 축복의 말을 먼저 하십시오. 인정해 주십시오. 관심의 마음으로 고맙다고 해주고 사랑의 말을 한다면 그것이 놀라운 기쁨을 가져옵니다.
무겁고 지치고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고마워 하는 그 한마디에 다 녹아진답니다. 말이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부모와 자녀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부모와 자녀 사이도 축복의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어떤 말을 듣고 있을까요? 내 자녀는 나로부터 무슨 말을 듣고 있을까요? 잔소리, 지적하는 말을 많이 들을까요? 아니면 사랑과 칭찬과 인정하고 축복하는 말을 들을까요? 자녀인 우리들은 또한 부모에게 어떠한 말을 하나요? 정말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말인가요? 부모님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인가요? 부모님에 대한 사랑의 말을 하고 있나요? 우리가 부모로서 아니면 자녀로서 서로 긍정하고 축복하는 감사의 말을 많이 한다면 아마 우리의 삶은, 우리의 가정은 훨씬 더 평화롭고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될 겁니다. 친구 사이에, 성도 사이에, 동료 사이에 역시 말을 잘해야 합니다. 감사와 축복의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은 서로 격려하고 서로 덕을 세우십시오. 격려하고 덕을 세우라, 이것은 말과 관계되어 있어요. 우리는 말로 격려합니다. 우리는 말로써 덕을 세웁니다. 우리는 감사와 축복의 말로 덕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도라고 하면 그렇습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거룩해야 하고, 거룩한 언어는 곧 덕을 세우는 언어입니다. 나의 말이 누군가의 삶에 복을 주는 말인가요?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실 때 기뻐하시는 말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을 복되게 하는 말을 마땅히 해야 한다고 하는 그 책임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한 말을 통해 우리는 서로 신뢰하게 되고요, 서로 사랑하게 되고 따뜻하고 풍성한 관계를 맺어가게 됩니다. 잠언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부드럽게 대답하면 사람의 화를 가라앉힐 수 있으나 거칠게 말을 붙이면 사람의 화를 돋울 뿐이다. 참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래요. 막대기와 돌은 우리의 뼈를 상하게 하지만 거칠고 잘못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우리의 말이 어떠한가요? 내 말의 온도는 어떠한가요? 내 말은 따뜻한가요? 내 말에는 생명이 담겨 있나요? 부드러운 말인가요? 아니면 차갑고 거칠고 공격적인 말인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반 대중매체와 SNS를 통해서 따뜻한 말을 배우기는 힘든 시대입니다. 너무 악하고 거칠고 욕하는 말들이 너무 넘쳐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선하고 바른 축복의 말을 가르쳐 줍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언어 생활의 한계를 보여주죠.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혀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이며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혀를 길들일 수 없으니 우리가 그냥 악한 대로 내버려 두라는 뜻이 아닙니다. 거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언어 생활을 하라는 격려의 말씀이에요. 야고보 사도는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순결하고 다음으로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들이는 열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입을 때 우리는 거룩한 말을 하게 되고 거룩한 말의 씨앗을 뿌림으로 정의와 평화와 기쁨과 행복의 삶의 열매를 거둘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말이 어떠해야 하는지 너무도 구체적이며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언어를 거룩하고 복된 언어, 덕을 세우는 언어로 가꾸려면 먼저 뿌리를 다뤄야 하는데 그 뿌리가 무엇이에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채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이 달라질 겁니다. 마음을 다룬 거예요.
무엇이에요? 성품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15번 동안 15주에 걸쳐 성품에 관한 말씀을 들었어요. 뿌리라고 했어요. 인생의 인격을 세워가는 뿌리. 이것이 달라져야 말이 달라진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따뜻하고 긍정적인 감사와 축복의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가꾸기에 힘써야 돼요. 우리의 성품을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는 거죠. 그때 우리의 말은 덕을 세우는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이 복되게 되는 언어가 될 것입니다. 옛날 유고슬라비아의 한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 조그만 성당에서 이제 어린 남자아이가 성찬을 하기 위해 포도주가 담긴 잔을 들고 가다가 그만 아이가 실수해서 그걸 떨어뜨렸어요. 그런데 신부님이 이 아이를 때리면서 당장 물러가라, 다시는 제단 앞으로 나오지 마라, 이렇게 화냈어요. 그러자 이 아이는 너무 슬피 울면서 그 다음부터는 교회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무신론자가 됐어요. 그리고 이 유고슬라비아의 대통령이 된 사람이 있어요. 티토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옛날 영국의 한 마을에서 역시 한 교회에서 남자아이가 성찬을 위해 포도주가 담긴 잔을 들고 가다 실수로 또 떨어뜨렸어요. 그런데 이 영국에 있던 이 마을의 신부님은 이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와, 너 훌륭한 신부가 되겠다. 나도 어릴 때 이 성찬 잔을 들고 가다 이걸 쏟은 적이 있거든. 그런데 내가 신부가 되지 않았니? 너도 훌륭한 신부가 될 거야 라고 말해줬어요. 이 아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영국 성공회, 우리 감리교회의 큰 집이 성공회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 제가 목사님이라고 하지만 실은 성공회 신부였어요. 바로 그 성공회 유명한 대주교 풀톤 쉰 주교가 바로 어릴 때 이러한 경험을 하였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짧은 한마디 말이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말이 이렇게 중요하죠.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입니까?
우리 명절을 맞아서 가족들 오랜만에 모이고 또 오랜만에 함께 먹고 이야기하고 하겠죠. 코로나라 어디 가지도 못하고 더 붙어 있어야 될 텐데, 이 시간 동안 우리의 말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겁니다. 어떤 말을 하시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가족이 듣고 행복할 그러한 말을 우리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말이 누군가를 살리고 치유하고 평화와 기쁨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복의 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은 언어생활입니다. 언어를 잘 관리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자, 우리 한번 서로 축복의 말, 감사의 말, 덕의 말을 한번 옆에 계신 분하고 하겠는데, 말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옆에 계신 분 가족일 수도 있고 아는 분일 수도 있고 모르는 분일 수도 있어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이분에게 정말 복이 될까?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저를 보지 말고 생각하세요. <laughs> 네. 자, 이 시간 한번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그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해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아이고, 네. 표정이 금방 달라졌어요, 여러분. 그거 매일 하세요. 매일 하세요. 오늘만 하지 말고 매일 하세요. 예, 여기 부부가 계시고 가족이 계시다면, 예, 예배 끝나고 나가기 전에 또 한 번 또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말이 우리를 이렇게 행복해 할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복되게 하는 말이죠. 자, 우리 성경 말씀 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경비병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기도합시다.